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아이들에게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첫째는 global connection을 하고 있어요. 요즘 유튜브가 뭐 대한민국 것만 봅니까? 전 세계의 영상을, 전 세계의 information을 내 손 안에 딱 쥐고 보고 있습니다. Global connection. 그 다음에 multitask. 한 자리에서 아이들이 다 여러 가지를 하는 거죠. 막 말도 하면서 이것도 보면서 장난도 치면서 음식도 먹으면서 multitask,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예, 직접보다는 소셜 미디어, 온라인이나 디지털을 활용을 해서 아이들이 지식과 정보를 얻습니다. 요즘에 아이들이 다 자기가 알아서 찾아가가지고 온라인에서 자기 필요한 정보를 얻어다가 게임도 하고 필요한 것도 얻고 하죠. 뿐만 아니라 좀 이제 크면 어떻게 되죠? 온라인으로 소통하죠. 네, 우리 그 아들이 오랜만에 친구들 모여가지고 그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한 10명 모이기로 했는데 한 5명이 온 거예요. 만난 애들끼리 "어, 반가워." 이러고 끝. 그러고서 "야, 너는 언제 오냐." 다 서로 카톡으로 안 온 애들만 얘기하고 막상 만난 애들끼리는 가만 보니까 10분 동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더래요. "넌 언제 오냐, 언제 오냐." 그래서 사실은 실제로 만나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커뮤니케이션보다는 이렇게 온라인 소통을 하고 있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뭐 교보문고고 뭐고 이 오프라인에서는 실제로 책이 안 팔린다는 거죠. 와서 리서치만 하고는 온라인으로 사면은 10% 더 싸고 편하고 집에까지 무거운 책 배달 다 해주니까. 그래서 이제 경제활동도 점점 온라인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왜 reading이냐? 당연히 책을 1000권 읽었다는 거는 뭐 야생동물에 대해서, 이 세상에 돌아다니는 모든 빵의 종류에 대해서, 공룡의 이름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죠. 애벌레의 생태에 대해서, 그 다음에 Papa please get the moon for me 같은 거는 달의 생태에 대해서 다 이렇게 지식과 정보를 주니까 동화책 읽는 동안에 벌써 이게 굉장히 많이 충족이 되죠. 정서적인 충족감, 엄마와 내가 emotional bonding, 정서적으로 서로 하나 되는 경험, 안정감 이런 건 물론이고요. 그거 외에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수많은 지식과 정보를 주는데 여러분 핸드폰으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책이 주는 정보랑은 다르죠. 책은 훨씬 더 academic하고요. 훨씬 더 책임 있는 정보를 주고 있고 훨씬 더 아이들한테 총정리를 깊이 있게 해주고 있죠. 그래서 책으로 정보를 얻는 아이들은 제대로 된 이거 오리지널이야 이렇게 말하죠. 이거 authentic한 거야. 이거 제대로 된 거야. 책은 제대로 된 정보를 줄 수밖에 없죠. Publish를 하니까. 그래서 제대로 된 지식과 정보를 책으로 잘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책이고요. 책을 가져다 주면 창의적인 활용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뭐냐면 그게 영어로 된 책이어야 하느냐. 네, 영어로 나온 책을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원서는 원서 그대로 이제 어려서부터 아예 그냥 글로벌 키즈로 영어로 만나지 말고요. 그림책으로 먼저 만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바로 원서를 접하고 크게 어릴 때부터 해줘야지 영어 벌써 거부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엄마도 나는 발음이 너무 안 좋아. 저걸 오디오 틀어봐 이러고 엄마가 계속 이렇게 겁을 내는 표정을 지어주시면은 엄마는 수영 못해서 무서워서 발발 떨면서 애 보고 막 물에다 쳐넣는 느낌이 아이가 들겠죠. 그래서 좀 불안하고 발음도 안 좋아도 너무 재밌어 하면서 어머 그까짓 거 나도 하면 되지 이런 마음으로 그런 태도를 해주셔야 아이도 따라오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영어로 하다 보면 지식 소통이 무슨 의미일까? 영어로는 아카데믹 커뮤니케이션. 지식 언어를 영어로 배워놔야 아이들이 나중에 성장이 됐을 때 소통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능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언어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좋은 언어를 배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